양배추전 아직 간장에 찍어 드십니까? 간장에 양배추를 찍어 비는 건 예의가 아니란 걸 알려드리면서 도톰하고 얼라들도 맛깔나게 즐길 수 있는 양배추전 만드는 법 한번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양배추 200g을 준비해가 2mm 정도 두께로 썰어줍니다. 두께감이 좀 있어줘야 식감이 살아있네 할 수 있으니 너무 얇게 썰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양배추 200g은 채를 덩글었을 때 밥그릇 말고 국그릇 500cc짜리 용량에 가득 채우는 정도니까 참고 하십시오. 양배추를 볼에 담은 다음 계란이 왔어요 를 외쳐주면서 3알을 까넣어줍니다. 대란일 경우에는 3알, 소란일 경우는 4알을 까넣어줍니다. 그러고 엿다가 맛소금 10분의 1스푼 약 1g을 넣어줍니다. 기본간이 아주 중요하니까 잊지 말고 넣어준 다음 후춧가루 두세 꼬집 정도를 톨톨톨 뿌리가 계란 노른자하고 흰자가 잘 깨지가 어울릴 수 있도록 섞어줍니다. 아 맞다, 내건 소란이다. 소란일 경우는 당황하지 말고 소란스럽지 않고로 조용하게 아무도 모르게 4알을 맞춰가 하나를 더 까넣어준 다음 골고루 잘 뜯기고로 섞어줍니다. 알끈 제거 이딴 거 하지 마십시오. 안 그래도 배고픈 인생 전 좀 부드럽게 먹어보자고 먹을거리를 버려서 쓰겠습니까? 이제 후라이팬에 식용유 3스푼 약 24g 정도를 넣고 중불로 달가준 다음 섞어둔 양배추 계란물을 전부 다 투입해줍니다. 팬이 너무 넓어비면 도톰하게 즐길 수가 없으니 저처럼 20에서 22cm 정도 넓이가 되는 팬을 사용하십시오. 22에서 22cm는 대략 한 뼘 정도입니다. 도톰하게 부칠 때는 불을 절대로 절대로 강불로 하시면 안됩니다. 양배추전을 두껍게 뒤집으려면 어느 정도 익어줘야 되는데 익기 전에 밑에 부분이 다 타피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텁게 부칠 때는 중불에 2, 3분 정도를 찢은 다음 뒤집어야 되는데 이렇게 윗부분에 계란물이 센 걸로 남아있고 계란물하고 같이 좀 익어가 쫀쫀하게 붙어있어야 양배추도 이렇게 지맘대로 돌아다닙니다. 이때 고민을 너무 오래 해피면 타필 수가 있으니 그냥 불을 약불, 최약불로 줄이고 이렇게 뚜껑을 덮은 다음 5분 정도를 가만 놔두면 한결 뒤집기가 수월할 겁니다. 하지만 저처럼 많이 뒤집어 보시면 이렇게 국물이 쭉쭉 나오면서 윗부분이 덜 익어 있어도 이렇게 한방에 으차 하고 뒤집을 수가 있습니다. 어째수? <laughs> 저도 잘 찢어 먹는데 오늘은 잘 뒤집어졌네요. 우야둥둥 연습만이 살 길이다. 자주자주 뒤집어 보십시오. 뒤집은 전은 이렇게 꾹꾹 눌러가 아래가 골고루 익도록 2, 3분 정도를 더 익혀주시면 됩니다. 이제 크기가 적당한 접시에 전을 부어준 다음 먹기 좋도록 썰어줍니다. 써는 거는 뭐 대중없이 기호에 맞게 써셔도 됩니다. 저는 사진 좀 건지 보려고 이렇게 8등분으로 피자 느낌으로 잘라줬습니다. 이제 찍어 먹을 양념장, 제조, 간장, 식초, 고춧가루를 준비하지 마시고 치아 피세요. 전이라고 전부 간장에 찍어 먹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양배추가 왜 양배추입니까? 배추인데 서양에서 넘어와가 양배추라 하는 겁니다. 아무리 신토불이 좋지만 서양에서 온 아를 간장에 찍어 피면 아가 기분이 좋겠습니까? 롯데리아나 맥도날드 앉아가 서양식 감튀를 간장에 찍어 먹는다 생각해 보십시오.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습니까? 양배추가 고향 생각나고로 양념들을 준비합니다. 마요네즈, 케찹, 그리고 돈가스 소스입니다. 딱 봐도 서양 출신 양배추가 좋아할 만한 친구들 아닙니까? 양념은 케찹을 크게 한 큰술, 무게로 대략 22g, 소리는 못 들은 걸로 해주십시오. 마요네즈도 한 큰술, 무게로 대략 23g, 돈가스 소스 한 스푼 약 15g을 넣어준 다음 단맛 선수 보강 설탕 반 스푼 약 5g을 넣어가 잘 섞어줍니다.
이래 해주면 양배추가 조화를 낍니다. 만들어둔 양념을 양배추에다가 요래요래 적당히 펴발라고 올려주셔도 되고, 이렇게 양념에 푹 찍어가 먹어도 아주 맛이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 양배추 싫어하는 우리 1호기가 요거 발라줬더만 혼자서 절반을 주워 먹더라고요. 사람이 누구나 고향이 있듯이 양배추도 고향이 있는 법. 타국에 와서 고생하는 양배추에게 고향의 향기를 잠시나마 느끼게 해주는 배려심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달려보이시대.